예, 여기서도 또 뵙네요.
네. 또 오늘 또 초청을 받아서 이렇게 함께하게 되었습니다.
예, 오늘 어떻게 보셨습니까? 박조교 선수 오늘.
좀 저희 제우스 FC 살려줄 선수였는데 또 아쉽게 져서, 근데 검정 대표님이랑 저랑 너무 아쉬워했습니다. 네. 박조교 선수가 이렇게 질 줄은 몰랐었는데, 왜냐면은 또 검정 대표님이랑 저랑 이제 박조교 선수를 다 훈련을 해봤던 사이니까요. 박조교 선수 진 다음에 아마 또 블컴 영상이나 저 영상 보면은 나올 건데 텐션이 확 떨어졌습니다. 사실은 이번에 이겼으면 바로 이제 블랙컴뱃 contender들이랑 아마 매치가 바로 이제 잡힐 걸 예상하고 있었는데, 그렇게 또 검정 대표님도 말씀해 주셨고, 또 아마 이번에 지셔서 저희 웰터급 아마 챔피언 만들고 다시 블컴으로 보내지 않을까 싶습니다.
안 그래도 아까 그 인터뷰 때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
네네. 네네.
그 챔피언을 만들어서 보내겠다는데 뭐 구체적인 건 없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좀 계획을 말씀해 주신다면.
네네. 사실 저희는 박조교 선수한테 바로 챔피언을 전을 주려고 했었거든요. 그렇게 방탄 선수랑 이제 해결할 것들이 있으니까요. 근데 방탄 선수가 이제 부상을 입게 되면서 이 너드 선수랑 붙게 되었는데, 그래서 사실 스텝이 한번 꼬였습니다. 또 이제 검정 대표님께서는 또 이제 너드 선수를 확실히 잡고 이제 더 위로 보내주시려고 했었던 것 같은데, 되게 종합격투기라는 게 이제 예상대로 다 안 흘러가잖아요. 그래서 아마 지금 제가 얘기한 구도대로 그렇게 해서 할 것 같습니다. 뭐 방탄 선수가 제우스에서 챔피언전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박조교 선수랑.
그러면 언제 정도에 좀 계획을 하고 계세요?
저희가 사실 7월 26일 날 그때도 제가 정성욱 기자님한테 이제 저희 이제 프로 리그가 열린다고 말씀드렸는데, 그게 좀 준비가 미비돼서 7월 26일 날 아마리그를 한 번 더 열 것 같아요. 그 아마리그 한 번 더 열고 이제 그 다음 달 8월 달에 이제 프로리그 이제 또 진행을 하고, 넘버링 대회는 한 10월 정도로 예상하고 있거든요. 그럼 그때 10월 달에 맞춰서 아마 박조교 선수 챔피언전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8월은 하데스, 10월은 이제 넘버링.
네네, 맞습니다.
예. 아, 그러면 넘버링 때 어떻게 뭐 메인 이벤트입니까?
네.
아니면 뭐 어떻게 됩니까?
이게 뭐 솔직히 뜻대로 안 되는데 박조교 선수 메인 이벤트로 만들어 봐야죠. 네. 그리고 이번에 가가멜 선수도 저희 넘버링에 뛸 예정이고, 또 이제 블컴 선수들 중에 저희 쪽으로 이제 또 보내주신다는 선수들이 또 검정님이 말씀을 해주셔서 뭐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.
네. 오, 오, 약간 좀 얘기해 주실 수 있는 부분이 있나요?
지금 뭐 정확하게 얘기하기는 좀 다음에 또 정성욱 기자님께서 저희 올림푸스 아레나 또 찾아주시면 그때 또 다 풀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 그리고 가가멜 선수 같은 경우에 지금 제가 알기로는 URCC 페더급 잠정 챔피언이 됐는데 그러면 약간 거기에 좀 맞춰서 뭔가를 좀 상대를 찾아주시나요?
네네. 네네. 아까도 가가멜 선수가 황영진 선수랑 싸우고 싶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
근데 아직 황영진 선수랑 이제 싸울 명분은 좀 부족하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서.
3피온이니까.
그러니까요. 그래서 황영진 선수한테는 더 맞는 이제 선수들을 붙여주고 또 가가멜 선수 거기에 맞게 잠정 챔피언에 맞게 매치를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.
생각해 주신 분이 있나 보네요.
아, 지금 사실 명확하게는 없습니다. <laughs> 예. 오늘도 갑작스럽게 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예, 뭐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.
예. <laughs> 알겠습니다. 예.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려볼게요. 마지막 말씀.
역시 세계 블랙컴뱃 너무 잘 봤습니다. UFC보다 재밌었습니다. 그리고 제우스 FC는 이제 한국의 제우스 FC가 되도록 오늘 보고 더 많은 자극 받았거든요. 이제 또 저희 정성욱 기자님이 저희 많이 도와주셔서 한국의 제우스 FC가 되도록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